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요즘에 책을 좀 자주 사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죠. 어, 한 저번에 책 모아서 올린 지 얼마 됐다고? 일주일밖에 안 됐죠? 근데 또 책이 모아졌어요. 웬만하면은 그 새 책을 <clears throat> 안 늘리려고 하는데, 새로운 시리즈를 늘리지 않으려고 하는데 자꾸 늘어나네요. 이상하게. 안 늘리려고 노력 중인데, 어, 정말 노, 아유, 힘들지만 힘들지만 노력은 하고 있어요. 늘리지 않으려고. 근데 자꾸 매력적인 책들이 나오네요. 이건 사은품입니다. 어, 아마도 제가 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그 뭐지? 이게 무슨 컵이었더라? 그 냉동컵인가? 콜드컵. 아, 영어야. 콜드컵인데 그냥 텀블러, 냉동 텀블러? 아니, 그 보온 텀블러라고 하면 될까요? 그냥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윤동주 시인의, 어, 글귀도 하나 있고, 굉장히 큽니다. 한 오, 맥주잔 오백 밀리리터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건 옆으로 놔두고 저희는 책을 봐야겠죠. 웬만하면 새로운 시리즈를 늘리기 싫은데 자꾸 늘어나요. 뭔가 이상할 정도로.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놔두고, 나머지 놔두고. 일단은 이것부터 봅시다. 귀차니스트가 아침에 일어나니 여자가 되어 있었던 이야기. 삼 권이네요 벌써. 이런 거는 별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한 일, 이 권 내고 말 줄 알았는데 단편으로 끝나기 딱 좋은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참 꾸역꾸역 어떻게 나오네요. 천천히긴 한데 나오긴 나와요. 어, 고스트 스위퍼 GS 미카미 극락대작전 십삼 권째입니다. 어디까지 갔나? 어, 아, 몸 뺏기는, 어, 오케이. 대충 어딘지 알 것 같아요. 괴물이야기 오그레이트 선생님의 만화죠. 이분이 참 그림을 잘 그리는데, 이번에 이분 화보집 나왔던데, 화보집이 나왔던데 가격이 우리나라 정발이 안 되고 가격이 십이만 원이나 하더라고요. 음. 카드캡터 사쿠라 클리어 카드 편 십 권입니다. 클램프 만화는 개인적으로 초비츠를 소장하고 있어갖고 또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카드캡터 사쿠라 새로 나온 김에 다시 모으고 있는데, 너무 울고먹는 게 너무 많았어요, 지금까지. 모든 카드를 다 일단 카드를 한번 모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카드가 어, 힘을 잃으니까 자기 걸로 바꿔서, 그러니까 별 카드로 다시 바꿔. 그러니까 한 번 더 모았죠. 그리고 이제 클리어 카드로 따, 다시 한 번 더 모아요. 세 번 똑같은 짓을 세 번 하고 있어. 시트러스 플러스입니다. 음. 그림이 이뻐서 샀는데, 음, 그림이 이쁘면 됐죠. 그 여기서부터는 새로 모으는 건데, 이건 새로 모은다고 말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음, Re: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공식 앤솔로지 코믹. 제가 이걸 왜 안 샀을까? 지금 리제로 만화책은 사고 있잖아요. 앤솔로지 같은 경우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 작가들이 그리는 거기 때문에 어, 많은 작가의 그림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야기도 굉장히 단편적인 게 많고, 어떻게 보면 정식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야기들이 더 많아서 그냥 웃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은데 왜 안 샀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건까지밖에 안 나왔어요, 아직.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새로 모으는 건데, 그녀도 여친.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laughs> 재밌을 것 같아서 질렀어요. 재밌을지 없을지는 일단 읽어봐야 알, 알 것 같은데, 일단 그림은 그럭저럭 그럭저럭 괜찮은 것 같다는 거. 그냥 그 뭐지? 목적에 부합한다는 거, 그림은. 이게 러브 코미디니까 러브 코미디 이 정도 그림이면 괜찮지 않을까. 어... 그리고 일 권이, 이게 일 권 초판이거든요. 애니메이션 제작도 되죠, 칠월에. 음, 이번 삼 분기 N, 삼 분기 N이라서 이렇게 나왔구나. 이게 초판이 어지간히 안 팔렸나? 이게 아직도 있네요, 이게. 전 이건 나와갖고 그냥 겸사겸사 같이 산 건데. 여하튼 그렇습니다. 책은 이 정도고, 어, 지금 이제 장바구니 한 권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laughs> 다시 또 모아야죠, 열심히. 열심히 모아서 아마 이번 달 말 정도에 구매를 할 것 같고, 팔월 초에 보니까 수어사이드 스쿼드 그 투가 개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번에 블랙 위도우는 사정이 있어서 몸이 안 좋아서 좀 늦게 봤는데, 그 수어사이드 스쿼드는 바로 볼까 아니면 그것도 조금 시간을 두고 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극장 가기가 요즘 무서워갖고 때가 때인 만큼 몸 관리 다들 잘 합시다.
아, 그리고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이번 아마 이번 팔월에 핸드폰을 바꿀 것 같긴 해요. 폴드 쓰리 아니면 폴드 투로. 아, 폴드 투로 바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폴드 쓰리가 생각보다 성능이 그렇게 많이 발전이 안 돼서 <laughs> 이거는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 폴드 쓰리 발표가 십일일날 나니까 십일일날 발표 나는 거 보고 지금 결정하려고 해요 지금. 근데 거의 폴드 투로 지금 넘어가긴 했어 지금. 아, 이제 에스이, 아이폰 에스이 투는 이제 그만 쓰렵니다. 너무 작아요. 성능은 좋은데 너무 작아. 배터리도 너무 작고 할 만큼 했어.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세이카빵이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